그때 제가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거래량을 주목하면서, 자, 보통 쐐기 패턴이 나올 때 내지는 삼각수렴이 나올 때 거래량이 예쁘게 이렇게 줄어들어야 터질 때 잘 터질 수 있다. 근데 최근 거래량을, 이 쐐기 패턴이 그려지는 동안의 거래량을 살펴보면 그렇지가 않다. 좀 이상하다 라고 말씀드렸죠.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지 않았고 이미 여기서 줄고 나서, 이미 여기서 이렇게 확 줄고 나서 횡보했죠. 계속 거래량은 계속 횡보했어. 일정하게. 더 줄지도 않았어. 그 부분이 이제 신경이 쓰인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일반적인 쐐기랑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었고, 그런 부분이 좀 신경이 쓰인다고 말씀드렸었고, 또 큰 추세는 어차피 여기도 못 넘었고 여기도 못 넘었고 했기 때문에 큰 하락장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아직은 벗어나지 못한 국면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런 것도, 이 거래량 같은 것도 신경이 쓰이고 하니까 쐐기 패턴 그리고 harmonic 패턴에 따라서 상승은 가능성이 있지만 짧게 봐야 된다. 짧게. 그리고 또 harmonic 패턴 같은 경우는 목표가가 또 따로 있었고요. 4시간 봉에 그려져 있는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여기가 이제 harmonic 패턴 이론상 목표 구간이었죠. 그래서 1차 목표가까지 올라오고 나서 5, 6일째 별 후속 움직임이 없습니다. 야, 이제는 하락장은 아닌 것 같다. 야, 이제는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다 라고 볼 수 있는 시점은 대각선은 이거, 수평선은 이거라 그랬죠. 그 전까지는 아직도 하락장이에요. 아직도 그냥 하락장이야. 벗어나지 못했어, 아직. 약세시장, 하락장이라는 단어보다는 약세시장. 약세시장을 벗어나지 못했어, 전혀. 그래서 약세시장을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모니터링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런 가능성도 남아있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고. 아직 보수적으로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